안녕하세요, 산마이TV입니다. 오늘은 용마산과 아차산을 연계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요. 예, 전철역에 내렸더니 급작스럽게 또 소나기가 내립니다. 그래서 완전 무장을 하고 지금 우비를 입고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야경사진 한번 담아보기 또 왔는데 오늘도 어쨌든 소나기가 지나가길 바라면서 안전한 산행을 하겠습니다. 처음 용마역에서 내려서 2번 출구로 쭉 오시면 용마 폭포공원 쪽에 나오고요. 거기서부터 한 200m 더 올라오시면 제가 방금 보였던 이정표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서 저는 7보루 쪽으로 해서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처음 보이는 이제 계단이 나무 계단이 잘 정비가 되어 있고요. 그 이정표에서부터 잠깐 올라오시면 정상까지 1km라고 써 있습니다. 중간에 전망대와 함께 나오면 쉴 때 있으면 잠깐 또 비 좀 피하고 가겠습니다. 정비가 잘 돼 있어서 초반길은 생각보다 걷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정표부터 한 5분 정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분기점이란 표시가 나오고요. 여기 이제 올라가시는 펜스와 함께 이렇게 또 밧줄 타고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바로 이제 칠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에 올라오시면 제1 전망대가 있습니다. 잠깐 후레쉬를 끄고 첫 번째 전망대에서 야경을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올라온 돌길이 생각보다는 좀 가팔라요. 그리고 비도 와서 좀 미끄러워서 맑은 날에 오시면 전혀 문제될 건 없으실 것 같고요. 조금 가파르긴 한데 그렇게 막 A급 경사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시다 보면 이렇게 바위돌이 있고요. 올라가서 보시는 또 전경이 만만치 않습니다. 저기 롯데타워가 아주 비 때문에 흐릿하게 보이고요. 바로 앞에 이제 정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용마산 7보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단 끝을 계속 올라가다 보면 여기 정상이 바로 용마봉입니다. 뒤로 야경 괜찮으시죠? 용마산에서 바라본 서울인데 비가 내려서 이 정도밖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용마산입니다. 저는 지금 정상이고요. 아차산 방향으로 5, 4 이쪽 방향으로 지금 내려갈 예정입니다. 길이 이쪽에 있으면 계단길로 해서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전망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잠깐 랜턴을 끄고, 확실히 야경이 또 다른 맛을 주네요. 용마산에서 바로 내려오자마자 아차산으로 가는 길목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다행히 지금 비도 이제 살짝씩 그치고 있어서, 비가 안 왔으면 더 좋은 영상을 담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저는 이제 아차산 쪽으로 부지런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가는 길 자체도 너무 이쁘게 조경들이 잘 돼 있어서 야경 보는 데는 확실히, 저도 야경이 처음이어서 아주 새롭고 좋습니다. 저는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용마산 정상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차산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지금 용마 긴고랑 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보였어야 되는데 아까 잘못 가서 이렇게 방향으로 전진을 하겠습니다. 가는 길 자체는 능선길이라 굉장히 편하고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큰 바위덩이 큰 오르막은 없는 것 같습니다. 길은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 길로 가셔야지 아차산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행히 지금 비가 많이 그쳐서 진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다리 방향이 보이시면 이제 저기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아차산 방향입니다. 여기 4보루가 보이셔야지 아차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위치였고요. 이제 정상 1보루, 2보루 이렇게 내려갈 예정입니다. 확실히 밤에 야간 산행하는 건, 혼자 산행하는 건 위험합니다. 전망 좋은 숲길 아차산 능선 해맞이 광장은 이제 이쪽으로 가는데요. 저는 여기 숲길 구경하는 길이 좀 있어서 이쪽을 한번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랜턴을 끄고 아차산 정상입니다. 용마산에서 지금 아차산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가 좀 소요가 됐고요. 비가 일단 내렸다가 그쳤는데도 상당히 야경은 만족합니다. 일단 길 자체도 많이 안전하게 참 잘 돼 있고요. 정비도 잘 돼 있어서 걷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심히 안전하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방향에서 본 건데 여기서 관악산이랑 63빌딩이랑 지금 다 보여야 되는데 비구름 때문에 살짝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도 야경 하나는 끝내줍니다. 여기는 아차산 5보루입니다. 이렇게 저는 이쪽 방향으로 계속.
해맞이 쪽에서 보는 잠실, 그 다음에 롯데타워입니다. 여기가 사진도 잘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야경도 괜찮습니다. 아차산 그래도 가시는 방향은 이렇게 정비도 잘 돼 있고 조명도 잘 돼 있어서 내려가는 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차산성 쪽으로 안 가고요. 여기 위치가 지금 여기입니다. 저는 고구려정 방향으로 해서 아차산 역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여기 랜드마크에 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하산을 완료하였습니다. 용마산에서 올라왔을 때 초반에 비가 내려서 1시간 동안 비를 맞고 걸어 올라오느라 고생했는데요. 역시나 그래도 야경 볼 때는 용마산이랑 아차산은 굉장히 매력적인 산인 것 같습니다. 내려오선 아차산 방향으로 내려올 때도 이렇게 지금 조명들이 잘 돼 있어서 내려온 길이 어렵진 않고요. 그 다음에 초보분들도 충분히 다 안전하게 내려오실 수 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야간 산행, 그 다음에 이 야경 산행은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하고 지금 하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산행 했고요. 다음엔 또 다른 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산마이TV였습니다.